안녕하세요. 민들레 뮤직 김용수입니다. 예, 앞번 시간에 엑셀시오르 구사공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예, 오늘은 환상적인 악기죠. 자, 그 위에 모델 구육공. 자, 구육공을 오늘 소개시켜 드렸으면 합니다. 구육공. 자, 이 구육공은 오열입니다. 오열. 자, 오열이기 때문에 좀 무겁죠. 무거운데, 어, 그래도 제가 이 구팔공을 가지고 있다가 서울의 어떤 선생님한테 팔았는데, 그래도 구팔공보다는 낫습니다. 자, 구팔공은 무게가 얼마가 나가냐 하면은 구팔공은 십오 점 오 킬로그램가 나가지고, 나가가지고 너무 무거워서 도저히 뭐 한 곡 정도는 연주하는데 그 이상 못 하겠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래도 이 악기는 그래도 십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괜찮아요. 칠만해요. 몇 곡은 뭐 칠만합니다. 십삼 점 오 킬로그램 같으면. 보통 이제 일반적인 구일일이나 삼이공 이런 악기들이 이제 프로 연주자들이 많이 쓰죠. 아, 대표적으로 구일일을 굉장히 많이 쓰죠. 구일일, 삼이공, 삼일오 이런 악기를 많이 쓰는데 대부분 십일 점 오 킬로그램가 나갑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오열이다 보니까 오열이고 뮤제 스타일입니다. 자, 여기 이제 그 가운데 점이 이렇게 중, 중음이 세 개가 딱 찍힌 게 이 뮤젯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이제 중음이 세계적인 뮤짓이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오열이다 보니까 이제 피콜로하고 합쳐서 사열이 나올, 그러니까 악기의 모든 악기의 가장 음, 뭐 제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열에 에, 이 정도 되면은 double tone chamber에다가, 근데 물론 뭐, 뭐 호너에서나 뭐 고라라든지 음, 비싼 악기들이 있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이 정도만 해도 최고급에 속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의 주문 생산이고, 그리고 어, 과거에 나온 거 이런, 이런 거는 이제 어, special handmade reed가 들어 있어 가지고 상당히 고급스럽죠. 음, 음색 자체가 고급스럽게 납니다. 자, 그리고 어, 비교적 악기가 지금 이제 제가 소장하고 있는 악기는 거의 뭐 서거에 버금갈 정도로 깨끗하고 상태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그 베이스 부분에 보면은 이 자개로 되어 있어요. 자개. 자개로 되어 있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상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급스럽죠. 지금은, 지금 나오는 악기는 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상아를 못 쓰죠. 왜냐하면 상아 자체가 그 채취를 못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 이런 악기는 쉽게 그 만날 수가 없습니다. 어, 중고도 그 해외 사이트 같은 데 보면은 거의 천만 원대, 중고도 천만 원대 이상 다 넘어가니까, 어, 그 뭐 아시지만은 해외에서 천만 원대 이상 가져오면 관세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운송료하고 물어야 되는데, 그래 되면은 상당히 비싸지죠. 중고도. 자, 그래서 쉽게 만날 수 없는 악기이기 때문에 어, 좀 소개를 드릴게요. 자, 이런 악기는 음, 장시간 서서 연주하는 악기로는 안 맞습니다. 앉아서 연주하시는 용도로 맞고, 앉아서도 하실 때 어, 여러 곡 하시면 안 되고 한 몇 곡 연주하는 것 같으면 괜찮.
자, 직접 와 오셔가지고, 물론 뭐 코로나 때문에 못 오시니까 제가 이 악기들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런 악기들은 쉽게 시중에서 볼 수 있는 아, 악기가 아니고, 그리고 그 극소수의 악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악기 때문에 어, 쉽게 우리가 접할 수 없는 악기입니다. 그래서 그, 이 내가 그 동, 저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에, 직접 한번 들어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접하던 그 아코디언하고 음색 자체가 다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어, 다이나믹, 다이나믹한 소리가 나고, 그리고 특히 오, 오열을, 오, 오열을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굉장히 웅장하고, 클래식 치시는 분들한테는 아, 음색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어, 와서 한번 들어보시고 만져보시면 참 좋겠는데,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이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앞번에도 내가 그 구사공을 소개해드리면서 잠깐 언급을 했는데, 어, 리드가 에, 그 일단 스탠다드 리드하고는 리드 차원이 다릅니다. 안에 들어가 있는 리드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그 연주를 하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리가 나고, 그리고 이제 어, 이 오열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사열을 쓸 경우 뮤젯 기능을 넣으면은 어, 보통 이 중음 두 개 있고 위에 고음 하나 찍혀 있는 게 보통 그 뮤젯 대용이라 해가지고 보통 씁니다. 안 그러면은 뮤젯 전용으로 해가지고 아예 중음이 세 개 돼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경우는 피콜로가 없죠. 근데 피콜로가, 피콜로까지 다 들어가고 뮤젯이 될 수도 있고, 오열이기 때문에. 그리고 중음 세 개가 뮤젯 스타일로 중음 세 개가, 이 중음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 악기 구성은 저음 하나, 중음 세 개, 고음 하나. 그래서 오열이 되죠. 근데 사열을 하면은 어차피 중음은 두 개밖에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전문적인 뮤젯은 원래 중음이 세 개 들어가고 피콜로가 빠져요. 그래서 보통 악기들은 그 <clears throat> 뮤젯 전용은 피콜로가 없습니다. 피콜로 그러니까 아주 고음 내는 게. 근데 이제 오열이 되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피콜로도 있고 중음 세 개가 들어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그 muset이라는 게 그 무엇인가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muset이라는 것은 에, 음 A 음으로 기준을 했을 때 그 파동이 사백사십이 나옵니다. 사백사십이 나오는데 사백사십을 갖다가 두 개, 세 개 똑같이 사백사십으로 하면은 하울링이 안 생겨요. 근데 그거를 이제 세팅을 할 때 사백사십에서 뭐 이십이나 십오나 이십이나 뭐 삼십이나 이렇게 이십오나 이렇게 차이를 두고 조율을 하면은, 튜닝을 하면은요, 이게 떨리는 소리가 나요. 그래서 그렇게 떨리는 소리 나는 게 muset이에요. 그러니까 어, 사람이 똑같은 목소리로 똑같이 불러도 여러 명이 같이 부르면은 이 음파 파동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 굉장히 예쁘고 멋있게 들리죠. 마찬가지 아코디언도 중음을 세 개를 갖다가 동일한 조건으로 파동을 주는 건 아닙니다. 조금씩 다르게 주죠. 다음에는 요 거기서 이제 하울링이 생겨, 메아리 치고 하울링이 생겨가지고 그 우리나라 트로트를 연주할 때 아주 좋은 소리가 납니다. 예? 자, 저, 제가 muset을 한번 쳐볼게요. 자, 이게 점 세 개 찍힌 게 muset인데, 자, 떨리는 소리가 나죠. 떨리는 소리가. 그러니까 서로 이 같은 중음이라도 서로 조금씩 음역을 다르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그 다른 소리가 나면, 자, 이렇게 떨리는 소리가 난다는 거. 그게 muset입니다. 자, 이 muset을 하기 위해서는, 오리지널 muset을 하기 위해서는 피콜로를 빼느냐, 안 그러면은 어, 뮤제 대용을 쓰느냐, 뮤제 대용 중음 두 개의 고음을 하나 였느냐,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열은 이게 이제 가능하죠. 왜냐하면은 중음 세 개를 여도 피콜로 고음이 하나 더 있으니까 되고 저음이 있고 따로 있으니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자, 아코디언을 그 선택을 할 때 뮤제 타입이냐 아니냐 하는 이야기를 하, 하는데, 예, 이거는 중음이 세 개냐 아니냐. 그러니까 아코디언은 삼 열은 중음 두 개의 고음 하, 아, 저, 점 하나 이래 하면은 그 뮤제 대용은 보통 뭐 바이올린으로 되어 있거나 클라리넷으로 되어 있습니다. 점 두 개 중간에 찍힌 거. 그게 이제 그 좀 어울리는 소리가, 울리는 소리가 나가지고, 에, 그게 이제 그 우리나라 사람들 그 트로트 하시는 분들은 그게, 그게 소리가 굉장히 좋다 그래요. 자, 그러니까 이, 이 악기는 모든 걸 다 충족을 합니다. 자, 이렇게 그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는 악기가, 음, 가지고 있어서 저는 이 악기를 볼 때마다 흐뭇하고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음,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은 가장 큰 즐거움이, 어, 뭐라 할까, 아, 첫사랑을 만났을 때 설레임과 같은 어떤 그런, 어, 전율과 그런 기-, 기쁨이 있습니다. 볼 때마다 흐뭇하고. 어, 그래서 이거는 음악을 좋아하고 악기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어, 느낄 수 없는 감정입니다. 그리고, 어, 진짜 좋을 때는 막 전율이 느껴질 정도로 좋습니다. 그리고 자꾸 치고 싶어져요. 악기를 자꾸 연주하고 싶어지는 게 이제 좋은 악기의 명품 악기의 매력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버튼 꾹 한번 눌러주시고, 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악기 가지고, 어, 또 소개를 한번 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엑셀시오르를 계속 소개를 할 건데, 엑셀시오르에 이제 사, 다음 시간에는 뭐 구일일, 삼이공 이런 식으로 계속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